아, 신경원 최혜영님 안 오셨어요? 신경원 최혜영님 안 오셨습니까? 신경원 최혜영님 안 오셨으면 기권 처리하겠습니다. 신경원 최혜영님 온앤플러스 안 오셨어요? 자, 기권 처리하겠습니다. 해드리겠습니다. 육 번 코트에 원래 육 번 코트 열두 시 십오 분 경기. 자, 홍보 어, 예, 팀 빅터로얄 남용준, 염선아님, 양정명, 구영애님 경기를 양정명, 구영애님 육 번 코트 경기를 지금 팔 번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. 양정명, 구영애님, 양정명, 구영애님 어디 계십니까? 양정명, 구영애님 결승전 안 하실 거예요?
김두한, 김기훈 코치님.
자, 여기 선수분들 다 올라가십시오. 여기 왜, 왜 계시는 거죠? 제가 그렇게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올라.
자, 팔 코트 양정명 구영희님.
박성우님,
자, 사 번 코트 허동영, 박성우, 백승호.
호동영, 박성우 코치님 사 번 코트입니다.
예, 최미순, 송춘임님 두 분 중에 한 분 일 층 본부석으로 좀 와주십시오. 확인사항이 있습니다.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. 최미순님 안 계세요? 최미순님 안 계십니까 혹시 안에? 이쪽으로 아, 한 번만 내려오세요. 이쪽으로.
자, 아래 내려와 계신 분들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다음 경기인 거 알겠어요. 알겠는데 관중석으로 좀 올라가서 기다려. 예, 선수분 올라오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수분.
사 코트 사재미 김영겸님, 사 코트 사재미 김영겸님 출전해주세요.